인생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스무 가지 방법. 심리학에 관한 수많은 연구는 행복은 습관에서 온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평범한 일상을 기쁨으로 채우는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는 스무 가지 구체적인 습관에 관한 영상입니다. 이 스무 가지 중 단 하나라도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지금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행복은 외부 조건보다 내면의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단순히 낙관적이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성장의 기회를 발견하려는 능동적인 태도를 가지세요. 뇌는 긍정적인 정보를 더 잘 포착하도록 훈련될 수 있습니다. 이. 컨트롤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타인의 행동이나 과거의 실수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오직 나의 노력, 나의 반응, 나의 선택에 집중할 때 비로소 평화가 찾아옵니다. 삼. 나만의 속도로 걸으세요. Hike your own hike. 남과의 비교는 행복을 갉아먹는 독입니다. 다른 사람의 성과나 삶의 경로에 신경 끄고 나 자신의 가치와 속도를 존중하며 묵묵히 나아가세요. 사. 호기심을 가지세요. 세상에 대한 끊임없는 호기심은 우리를 지루함에서 구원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배우고 탐구하는 자세가 삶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오. 균형을 창조하세요. 일, 가족, 건강, 취미 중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 애쓰기보다 가장 중요한 영역에 적절한 에너지를 분배하는 지혜로운 균형을 만드세요. 육. 아낌없이 베푸세요. 이타적인 행동은 자기 효능감과 행복감을 높입니다. 시간, 재능, 물질 무엇이든 기꺼이 나눌 때 우리의 마음도 채워집니다. 칠. 틀에서 벗어나세요. 안전지대에만 머무르지 마세요. 새로운 취미, 새로운 길, 새로운 방식에 도전하여 반복되는 일상의 지루함을 깨뜨리세요. 팔. 야외로 나가세요. 햇빛과 자연은 최고의 항우울제입니다. 잠깐이라도 자연 속을 걷는 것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구. 운동을 습관화하세요. 운동은 육체적 건강뿐 아니라 엔도르핀을 분비시켜 정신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움직임 자체가 행복의 원천입니다. 십. 반려동물과 함께하세요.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는 것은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고받는 가장 확실하고 따뜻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십일. 무언가를 창조하세요. 그림이든 글이든 프로젝트든 나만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엄청난 성취감과 존재의 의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십이. 속도를 늦추세요. 항상 서두르며 미래만 바라보면 현재의 소중한 순간들을 놓칩니다. 일부러 속도를 늦추고 주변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 십삼. 더 많이 웃고 미소 지으세요. 웃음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의식적으로라도 웃는 행동은 기분을 실제로 개선시킵니다. 십사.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드세요. 얕은 관계 백 개보다 서로 지지하고 의지할 수 있는 깊은 관계 세 네 개가 훨씬 중요합니다. 진정한 연결에 투자하세요. 십오. 증오가 아닌 사랑에 집중하세요. 미움과 분노는 나 자신을 병들게 합니다.
용서와 이해를 통해 부정적인 감정의 짐을 내려놓고 사랑과 감사에 초점을 맞추세요. 십육. 현재를 즐기세요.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갇히지 마세요. 지금 마시는 커피 한 잔, 친구와의 대화, 이 순간 자체에 온전히 몰입하세요. 십칠. 변화만이 유일한 상수임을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변합니다. 좋은 순간도 힘든 순간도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집착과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십팔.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음을 믿으세요. 희망은 행복의 가장 강력한 연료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더 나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긍정적인 기대를 놓지 마세요. 십구. 스스로에게 도전하세요. 안전하고 편안한 길만 걷는다면 성장은 멈춥니다. 작은 것이라도 스스로의 한계를 시험하고 목표를 달성할 때 자신감과 행복감이 폭발합니다. 이십. 영성을 개발하세요. 종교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명상, 자연과의 교감, 봉사 등을 통해 나보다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삶의 의미가 깊어집니다. 우리는 오늘 행복을 만드는 스물 가지 습관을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당장 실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이 목록 중에서 당신의 마음에 가장 와닿는 한두 가지를 골라보세요. 행복은 거대한 목표가 아니라 작은 행동의 축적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통제 가능한 것에 집중하며 사랑하는 일에 에너지를 쏟으세요. 여러분의 삶은 반드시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